안녕하십니까, 대전텃밭입니다. 오늘은 3월 16일 토요일이고요. 오늘 밭에 나온 것은 여러가지 작업 중에 이제 간이 온상을 좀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온상에서 감자 모종을 좀 키우려고 그래요. 싹 틔우기를 해서 이미 감자 싹이 이렇게 아주 실하게 잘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자르기를 해서 한 3, 40g, 4, 50g 정도 되게 감자 모종을 이렇게 싹을 틔웠어요. 근데 지금 이제 밭갈이를 이제 어제 했고, 그리고 한 열흘 정도는 지나야 거기에 이제 가스들이 빠져나가거든요. 그 열흘 동안 그 방에다 그냥 놔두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성장을 더디게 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밭에다가 간이 모판을 만들고 여기에 이제 씨감자를 이 모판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쭉 배치를 하는 거죠. 그리고 이거를 한 2, 3cm 정도 이렇게 얇게 복토를 해 놓으면 여기서 이 싹이 나면서 여기에 이제 뿌리가 내릴 겁니다. 그래서 뿌리가 빨리 내리면 그만큼 본밭에 심었을 때 수확할 때까지 기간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. 올해는 이제 밭 만들기가 좀 늦어져 가지고 장마 전에 감자를 수확을 하려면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흙을 좀 퍼다가 집에서 싹을 틔울까 했는데, 이 세균도 있고 한 이 지저분한 흙을 집에까지 들이기는 좀 뭐하고 해서 궁여지책으로 찾은 것이 바로 이렇게 간이 모판에 씨감자를 가식을 해서 이제 키우는 방법을 택했습니다. 그리고 이 나머지 이제 추가적인 모판에는 5월 달에 모종을 심을 작물들을 여기서 씨앗을 좀 키우는 그런 온상으로 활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씨감자를 이제 심기를 시작을 하겠고요. 여기에 지금 이제 두백하고 이제 수미감자 이렇게 이제 잘라 가지고 잘 아물어 있는 상태라서 여기에 이제 심고 가꾸도록 하겠습니다. 두백과 수미 감자를 150개씩 총 300개를 지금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. 여기에 복토를 해서 비닐을 씌워서 한 열흘 정도 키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감자를 이제 본밭에 옮겨 심고 나면 여기는 이제 다른 모종을 가꾸는 그런 온실로 사용할 계획입니다. 잎채소류 몇 가지를 좀 모종을 만들려고 합니다.
이거는 치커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적치마 상추, 그리고 로메인, 그리고 충면 상추, 청색이죠. 이렇게 해서 지금 씨앗을 뿌렸습니다. 감자와 엽채류 몇 가지를 심고서 보온을 했습니다. 올해 감자 농사 어떻게 될까요? 이 실험이 성공하기를 기원해 봅니다. 이상 대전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